이날 제가 요, 요 데이터가 지금 유월 이십일 날 방송했는 데이터인데요.
네네.
이날 화요일 날 또 신서유기 아세요?
음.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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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서유기하고 뭉쳐야 뜬다가 같이 방송이 됐어요.
예. 어, 예능에 뭐 강호동 나오고 정말 매머드급의 어, 출연자들이 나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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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참 재밌는 걸 발견한 게 쌈마이웨이도 드라마지만 아까 보시다시피 굉장히 젊은 층이 좋아하는 드라마, 아주 선호도가 높은 드라마.
네. 예. 음, 음. 네.
근데 그런 뭉쳐야 뜬다도 있고 신서유기도 있으면 그날은 볼 게 너무 많은 거잖아요.
네. 많죠.
그렇죠.
그래서
예.
버라이어티로 갈 확률도
네,
어. 또 젊은
높죠. 십 대,
네, 네,
친구들이 또 버라이어티
이십 대는.
네, 네,
좋아하죠.
어.
네. 근데 제가 보니까 신서유기는 십 대 중심이에요.
맞아요.
음.
음.
음, 전 굉장히, 그날 굉장히 재밌게 봤거든요.
음. 음.
음.
신서유기에서 그 민호라는 친구인가 그 송민호가 열다섯 바퀴를 뱅글뱅글 돌고 어, 그 이렇게 제작진들이 만들어 놓는 그 이렇게 뭐,
네. 음, 음,
다트.
어, 같은
음. 음.
음.
거기 예, 그 외제 자동차를 요만큼 코너에 해놨었어요.
음. 네네.
거기 가서 도장을 이렇게 지장을 찍으면 그 외제 자동차를 자기가 할 수가 있 아, 출연진들이 강호동 이하, 이하 출연진들이 자기들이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어. 예. 음.
그 세대를 다 찍은 거예요. 세 번 다.
어.
열다섯 번을 돌고 한 번, 열다섯 번을 돌고 한 번, 열다섯 번을 돌고 한 번. 그래서 저도 굉장히 재밌게 많이 봤거든요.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서유기는 십 대 중심.
네.
그리고 뭐 뭉쳐야 뜬다는 여기서 제가 한번 보니까 어, 뭉쳐야 뜬다는 게 한번 보세요.
음. 음.
삼 등이네요.
신서유, 네, 신서유기가 십 대에서는 쌈마이
십 대.
음.
다음이에요.
음.
음.
그 다음에 뭉쳐야 뜬다가 삼 등이에요.
음.
근데 이십 대에 가면 신서유기가 그 다음에 뭉쳐 뜬다보다 높아요.
어.
왜냐하면
음.
어.
아직도 신서유기는 조금 더 영하게 다리가, 다리가니까.
영하니까.
근데 삼십 대에 오면
신서유기 어디 갔어요?
없고
없네요.
없어져 버렸어요.
뭉쳐야 뜬다가 일, 이, 삼, 사, 오 등으로 들어오는
예.
그리고 십 대랑 이십 대는 종편을 되게 즐겨봐요.
거예요.
예, 예, 예.
네, 네, 맞아요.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제이티비씨나.
어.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를 가면 아직도 케이비에스, 엠비씨를 선호하는 거죠.
예.
근데
네, 네,
지상파.
십 대, 이십 대는 맞아요.
네, 네, 네.
어.
음, 음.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예, 십 대를 보시면
음.
음.
지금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가 밑에 이렇게 있고 티비엔, 제이티비씨, 디즈니 채널 이렇게
맞아요.
아.
굉장히 있거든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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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젊어요. 어.
티비엔이 뭐, 뭐
네, 네,
네.
높네요.
네. 그렇게 되는데 또 재밌는 거는 불타는 청춘이 그날 또 방송을 했어요.
어. 예, 예, 예.
근데 불타는 청춘은 중년들의 로맨스잖아요.
아, 우리
음.
그죠?
예.
그게 중년들의 로맨스인데 중년의 로맨스면 중년이 좋아할 것 같지만
중년이 봐야죠. 근데 젊죠.
예.
중년이 어떻게 생각하면 주책이라 생각할 수도 있고 자기들 그러니까 자기들 뭐라 그럴까?
어. 예.
어.
중년의 로맨스지만 정말 지금 어떠세요?
어. 그래, 나이 들어서 왜 저래, 이렇게.
글쎄 글쎄 제가 지금
어.
어.
중년이 굉장히 헷갈리는데 중년이 이제 사십 대가 중년이라 아까 제가 보기 어렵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음. 예, 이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예, 예. 그러면 오십 대가 중년이라고 보기에는 오십 대가 보기에는 조금 너무, 어, 그 로맨스라는
너무 젊나요? 어,
음.
것이 어, 멀게 느려지는 수도
어. 멀게 느껴지나요? 예.
음.
있는가 봐요.
제가 잘하나요?
예.
있는가 봐요.
네, 대표님?
아, 네.
<laughs> 그래서
예.
그래서 이걸 데이터를 보니까 불타는 청춘이 십 위 안에, 삼십 대 안에서 십 위 안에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예.
불타는 청춘이.
음, 음.
사십 대에서도 불타는 청춘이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까지 올라가요. 사십 대에서는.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오십 대에 가면 불타는 청춘이 십 위 안에 들어가지를
아, 근데 없네요.
들지를 못하네.
못하는 거예요.
어.
육십 이상, 육십 대 이상에서도 십 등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오늘 제가 이렇게, 예, 말씀드렸던 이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우리가 한번 보면, 어, 신서유기는 굉장히, 에, 그러니까 자유분방한 놀이를
음. 음.
그러니까 웃긴 것 같아요.
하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보고 있으면 그냥 나를 즐겁게 해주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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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프로그램.
네,
음, 음,
생각 없이 봐도 되는.
네, 네.
어.
음.
그것이 이제 십 대, 이십 대까지 환영을 받고,
맞아요. 맞아요.
야.
어, 그 다음에 삼십 대에 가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리는 게 삼십 대에 가서는, 어, 신서유기가 십 등 안에 들어오지 못하면서 그 대신 불타는 청춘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십 대 안에.
자, 요런 부분들을 우리가 자, 데이터도 이제 공개를 했으니까 아, 앞으로 방송을 보실 때는 그 요일에 요일마다 저렇게 분석을 해드릴게요.
네.
아, 요게 이렇게 되고 요렇게 흐름이 있구나. 이거는 세대를 이해하는 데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